마무리 송이 뭐 야동을 틀어요. 아, 마무리 송이 애매하네요. 아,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네. 팝국가 오랜만에 이게 마무리 노래로 갑자기 생각이 안 드는데, 예, 인사를 한번 하고 마무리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긴 채 봄나게 해주겠지.
예. 네. 예, 여러분들 아무튼 뭐 즐거웠어요. 저도 뭐 카카오에서 더 재미있었어요, 여러분들. 네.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네. 네. 아무튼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그 노랜 이제
제가 나중에 성공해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전 여기서 이제 예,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 약속일 거야.
마무리할게요. 예. 예. 아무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예, 방종 아니에요. 예. 이제 노래를 끄고, 예, 일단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오늘부터 트위치에서 방송하게 됐어요. 어찌됐건 예, 제가 트위치 9월 1일로다가 예,
이제 그만하자.
트위치 사람이 돼버려가지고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좋은 사람 만나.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생각이 나가지고 저도 여러분들 진짜 저도 카카오랑 더 함께 하고 싶지만 <laughs> 개새끼라니요. 아무튼 여러분들 그냥 예. 배가 고파가지고 진짜 저 잠시만요. 아, 뭘 마냥 좋아요. 진짜 저는 너무 지금 슬픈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이 친구. 근데 이거 진짜 이거는 올 때부터 목이 터져 있었어. 얘가 잘 가려야 돼요.
여러분들 맛있는 치킨은
올 때부터 목이 터져 있었어가지고.
전 진짜 맛있는 치킨이 그렇게 콜라 생각이 안 나는 치킨.
아니 목이 원래 터져 있어 진짜.
아, 콜라 치킨 진짜 맛있네.
이거 원래 올 때부터 터져 있었어요. 이거 처음에 왔을 때부터 진짜로.
야 이제 허허 거리면서 시발거리지 말. 시발이라고 해도 돼. 시발해도 된다고. 시발 시발발 풍악을 울려라 시발.
아 진짜 참수시킨 게 아니라, 아, 원래부터 목이 나가 있었어요. 근데 아무튼 진짜 저는 카카오와 함께.
여러분, 제가 야, 야, 야.
For visiting as a leading solutions company with numbers of clients.
솔직히 기분 좋지? 그렇지? 맞지? 내 말 맞지?